어? 와라 도적놈들아. 온다 온다. 옆구리 찔러! 그렇지! 나나 잘했어. 매너로드 출시 전부터 호들갑 오지길래 한번 찍먹해봤더니, 원숭이가 꼴리면 사라길래 한번 넘어가 줬더니 막상 켜보니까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죠. 그냥 어버버 하다 보니까 게임은 어영부영 넘어가는데 자꾸 현타 오고 그래서 이제 뭐함? 상태가 되어버리죠. 제가 최고 난이도로 직접 영지 세 개까지 꿀꺽하면서 알게 된 슈퍼 꿀팁 스무 가지 알려드릴 테니까 환불하기 전에, 게임 삭제하기 전에 한 번 정도는 시도해보는 거 어떠신가요? 첫 번째, 병신게임.
병신게임.
이 게임은 시작하자마자 심각한 버그가 있습니다. 처음에 주는 움막을 업그레이드하면 바로 거주지 다섯 개가 생기는데요. 거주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주지가 없다고 뜨는 버그가 있습니다. 집을 새로 지어도 해결이 안 되는데 이미 거주 중인 인원들이 굳이 이사를 가게 하는 기능은 이 게임에 없거든요. 그래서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버그가 해결이 안 돼요. 이건 움막 업그레이드 하자마자 세이브를 하고 다시 로드를 하면 해결이 됩니다. 이거부터 하고 게임을 진행해주세요. 두 번째, 사람이 먼저다.
사람이 먼저다.
중세시대의 가장 중요한 자원이 뭡니까? 사람이에요, 사람. 이 게임의 목표는 인구를 늘리는 것입니다. 인구가 국력이고 인구가 식량이고 사람이 곧 모든 것이에요. 인구가 오르는 조건은 두 개입니다. 이 자격 수치가 오십 이상이고 빈집이 있으면 매월 초에 새로운 가족이 이사를 옵니다. 이걸 꾸준히 유지하는 게 이 게임의 핵심입니다. 세 번째, 무조건 테크를 올린다고 좋은 게 아니다.
무조건 테크를 올린다고 좋은 게 아니다.
게임 하다 보면 거주지 레벨도 올리고 싶고 테크도 올리고 싶고 할 텐데 이게 빨리 올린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그것보다 인구 하나라도 더 받기 위해서 이 자격 수치를 유지하는 게 이득이에요. 거주지 레벨을 올리기 위해서는 거주지를 업그레이드 해줘야 되고, 업그레이드 된 거주지들은 요구 조건이 까다로워져 자격 수치를 낮추게 됩니다. 그리고 이 기간이 계속 누적될수록 불만족 수치가 조금씩 이월이 되고 누적이 돼서 해결을 빨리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꼭 필요한 테크가 있는지, 꼭 지어야 하는 이 티어, 삼 티어 건물이 있는지 이 여부를 잘 생각하고 레벨을 올려서 자격 수치를 유지하도록 합시다. 네 번째, 탭키를 눌러라.
탭키를 눌러라.
탭키를 누르면 보기 편한 유아이 창이 나옵니다. 이거 모르면 후반에 게임 못해요. 다섯 번째, 장사부터 시작해라.
장사부터 시작해라.
시장 건설은 도로처럼 노동, 시간, 자원 잡아먹는 게 하나도 없는 공짜 시설입니다. 그리고 거의 처음부터 바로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맨 처음에 거의 필수적으로 활동하는 사냥꾼부터가 여기 식량을 바로 내놓거든요. 난이도가 높으면 시작부터 사람들이 불만 수치가 존내 쌓이는데 시장에서 상품을 유통해야 이게 완화가 됩니다. 시장을 최대한 빨리 지어놓고 시작하세요. 여섯 번째, 장사가 그냥 답이다.
장사가 그냥 답이다.
이 게임도 결국 현찰 박치기로 대부분 해결되는 게임입니다. 돈이 필요해요, 돈이. 무엇보다 돈만 있으면 교역소의 효율이 너무 좋아요. 노동자 하나만 딱 넣어놓으면 딸깍 한 번으로 식량이고 뭐고 다 해결이 됩니다. 부족한 식량, 원자재 이런 게 전부 딸깍이 된다니까요. 무엇보다 번거로운 유통 생산 단계를 뛰어넘을 수가 있어서 빠르게 snowballing을 굴릴 수가 있습니다. 그 snowballing을 굴리는 방법도 알려드리죠.
일곱 번째, 지붕 최고. 이 게임에는 지붕이라는 자원이 있습니다. 점토를 캐서 만들 수 있죠. 점토가 너무 멀거나 후달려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교역을 이 테크까지 뚫어 놓으면 일 원에 사올 수가 있거든요. 요 스킬 이것까지 찍어놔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이 점토로 지붕을 만들 수가 있어요. 지붕은 팔 원에 내놓을 수 있습니다. 점토를 대량으로 사서 지붕으로 팔면 수익률이 팔백 퍼센트라는 겁니다. 이걸로 초중반 돈을 충당하세요. 여덟 번째, 스니커즈 최고. 그런데 이 게임에서는 수요와 공급의 법칙이 있어서 너무 많이 팔면 그 가격이 떨어집니다. 그래도 사 원까지는 지붕이 팔만한데 최종적으로는 일 원까지 떨어집니다. 이때 방법이 있습니다. 레벨을 올리기 위해서는 이 티어 거주지를 반드시 지을 텐데 거주지를 지을 때 반드시 이렇게 길쭉하게 지어서 추가적으로 활동할 공간을 확보하셔야 돼요. 그럼 이제 거기에서 경제활동이 가능한 추가 작업장을 활성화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신발 만드는 곳을 미리 지어놔서 신발을 모아보세요. 일단 이게 의류라서 만족도도 올리는 데다가 모아서 팔면 또 쏠쏠합니다. 아홉 번째, 최고의 경제는 전쟁이다.
최고의 경제는 전쟁이다.
모은 돈을 어디다 쓰냐고요? 당연히 군대를 양성해야죠. 지붕 장사를 끝냈다면 대충 무기와 방패를 수입할 돈이 모였을 겁니다. 난이도가 보통 이하라면 시나리오에 따라 공짜로 장비를 주기도 하고요. 그걸로 민병을 조직하면 얘네들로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도적 캠프를 터는 거예요. 도적들 의외로 약합니다. 창병으로 방어 모드 켜주면 아무것도 못해요. 거기에 저택을 지었을 때 나오는 근위대로 보조해주면 손실 일도 없이 털어먹을 수 있습니다. 이 녀석들을 털면 최소 백 원은 주고 이걸 마을로 보내면 버그가 나서 두 번씩 들어옵니다. 최소한 이백 원 정도는 먹는 거죠. 그러니까 마을로 약탈물을 꼭 보내시길 바랍니다. 열 번째, 소국이 대국에게 대항해서 되겠느냐.
소국이 대국에게 대항해서 되겠느냐.
애지간히 운이 좋지 않은 이상 첫 번째 영지는 보리를 키우기 안 좋은 땅이에요. 보리를 못 키운다는 건 맥주를 만들 수 없다는 뜻이죠. 맥주가 없다는 건 이 드워프 같은 새끼들이 술 달라고 발광을 한다는 뜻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영지를 빠르게 확보해야 합니다. 영지를 확보하려면 영향력과 개인 자금 이백오십 원이 필요하죠. 이건 제가 상업 테크를 타라고 한 이유하고도 상관이 있는데요. 상업 테크를 타야 군대가 빠르게 확보가 되고 군대로 토벌 활동을 하는 게 개인 자금과 영향력을 가장 빨리 버는 방법입니다. 두 개의 영지를 안정적으로 돌리는 것을 목표로 빠르게 발전해보세요. 열한 번째, 대국이 소국에게 대항해서 되겠느냐?
대국이 소국에게 대항해서 되겠느냐.
두 번째 영지를 고를 때 고려할 게 있습니다. 바로 땅의 크기인데요. 아, 최대한 큰 땅을 먹어야 되냐고요? 아니요, 최대한 작고 오밀조밀한 땅을 먹으세요. 모든 땅이 균등하게 자원 배분을 받는데도 큰 땅은 자원 간의 거리가 멀어서 실시간으로 노동자가 왔다 갔다 해야 간신히 자원이 생산되는 이 게임에서는 진짜 개똥땅입니다. 대륙 횡단 수준으로 그냥 걸어 다녀야 돼요. 큰 땅 먹지 마세요. 자, 매너로드 꿀팁 열 가지는 여기서 끝이고요. 혹시 아예 기초도 파악 못하겠다, 진짜 아무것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아예 기초부터 파헤치는 매너로드 완전 공략을 지금 만들까 말까 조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 요청하시는 분이 좀 있다면은 어, 만들 확률이 높아지겠죠.